어, 이 정, 이 정도면은 할만하겠지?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어, 이거 오토바이 타는 거 가능? 이게 이렇게 파쿠르를 해서 지형지물을 올라 올라가서 항아리 게임처럼 오 끝까지 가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뭐야, 깜짝이야, 뭐야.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어. 아, 누가 내 사진 걸어놓으래. 아, 침대가 약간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와, 이거 봐. 침대 타면은 한 큐에 올라올 수 있는데요? 침대를 자주 이용해야겠네.
Lead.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나 미쳤잖아. 왜? 항상 조심히. 어, 뛰지 말고. 겁쟁이 같지만 조심히 가야 해요. 가는 길이 없는데? 아, 이거 여기다. 찾았습니다. 아! 가기만 하면 돼. 다리는 다시 나중에 고치면 돼. 괜찮아. 갈 수만 있으면 일단 앞으로 전진해. 아래에 내다보지 마, 미친놈. 마우스 내리지 마. 일단 다른 길을 확인해봐. 이거 자꾸 편하게 가려고 하면은 이게 중간에 분명히 아닌 침대가 있을 것 같아. 이런 게임은. 어, 어, 어디, 어디까지 뛰어야 돼? 갈게. 아, 미친! 살려주세요. 침대를 자주 이용해야겠네. 개자식들! 저기가 길이 아니었네. 침대로 나를 속인 거였네, 한번. 여기는 약간 과감해도 될 것 같죠? 와, 근데 개 무섭다!
If you want to go quickly, go with friends. If you want to go far, go alone.
뭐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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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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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그냥 이렇게 타고 가는 거야? 안 돼, 안 돼, 칠칠아! 뭐해, 미친놈! 그걸 넘어! 아니, 잠깐, 잠깐, 미친 새끼 왜 이래, 진짜로! 아, 왜 이래, 진짜!
From here, you have a great parents or
절로 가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와, 와, 와!
And meanwhile, oil is still a resource that people
부랑부랑, 부랑부랑. 그렇지. 안전띠. 아, 미친 새끼! 살짝만 가, 샤스. 아, 진짜 미친 구르기 왜 해? 도라이니? 갑니다. 자, 갑니다. 제가 둥근 시스템 어떻게 올라간대? 여기서부터 뛰어서 여기를 잡는 거야. <laughs> 기차길이라도! 기차길이라도! 제발! 그렇지! 그렇지!
어, 자, 여기 간다 이제. 자, 그, 어, 그렇지. 치, 잡아, 잡아, 미친놈아. 그렇지. 잡아!
화장실 갔다 오면 집중력 떨어져서 떨어질 듯.
아닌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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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거기 튕겨서 왜? 아닌데요? 지랄. 아, 엄마! 아니, 기찻길을 내가 왜 발로 뛰는 거냐고요. <laughs> 어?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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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도 팔로우 소리에 놀라는데 이게 상황이 상황인지라 조금 더 격해진 점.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오히려 되려 놀라실까봐. 아, 너무 죄송합니다.
It's a strange feeling. I've never been this far away from home.
어머머머머머머, 미친! 새끼가 진짜로? 가볼게. 아! <laughs> 아! 오, 미친놈! 빨리 빨리 빨리! 짜! 여기서 살짝? 야, 제제야, 미친 새끼! 아니, 여기 잡아, 붙잡아, 이 새끼야! 붙잡아! 어, 나 진짜. 궁금하니까
지름길이 막가봄.
가보죠. 와! 행복의 셔플 한번 쳐. 아, 뭐임? 이거 처음으로! 아, 니마! 아, 왕억을 했으니야, 진짜! 아까 봤다면서요! 지름길이라면서! 다시 가보자. 다시 타볼게요.
Does not know which port he is sailing to, nor when he'll be at
여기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뭔가? 근데 염병수로 이거 개빡치는 구간스론디. 동기부여. 얼음 비행기 도착하면? 얼음 근처도 안, 냉장고 근처도 안 갔는데 무슨 이십사 시간이나 미션을 걸었어요, 이 사람아. 못 간다고 확신하는 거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이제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은 진짜 그 일이 될라다가도 안 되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차분하게. 모든 일은 성급하게 하려고 하면 그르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만 한다면 모든 일을 순조롭게 할 수가 있답니다. 오씨. 가끔 이 길이 맞는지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어떤 길을 가도 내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 그건 다 경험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으, 떨어지지 말고! 때론 이 높은 빌딩을 보면서 참 많은 걸 생각하게 되는데요. 오씨. 와! 이 미친 새끼야! 잘못된 길이라곤 하지만 모두가 잘못된 길이라고 할 때 그걸 굳건하게 밀어붙이는 깡도 가지고 있어야 큰 사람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미치겠네. 미친놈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저 어린이에요. 아저씨! 아저씨! 개자식아! 지랄 쏘네 진짜 미친놈! 어떻게, 아우, 눈부셔! 어, 엄마? 이거 어떻게 타고 가요? 이게 눈부신데 미친 사람들아. 아, 저 침대 진짜 좋은 침대였었던 것 같아. 어우씨, 이거 못 탄다. 아, 탄다. 우와! 선생님! 와, 저, 아, 아, 미친 새끼인가? <laughs> Hey, hey, are you crazy? You had bing bing, hey. 미친! 됐어, 됐어. 이거다. 트램플린이다. 이거 침대보다 더 좋은 거 나왔는데요? 엥? 엥? 와! 지랄, 지랄. 어. 지랄하지 마, 제제라, 이 등신아!
아니에요. 이게 다 아, 여기 안 가봤던 곳이기 때문에 제가 보러 왔어요. 어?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여기 한번 기대해볼까요? 에, 엘리베이터나 이런 거 있는지 어디 꼼수 쓸 데 없나? 빨리 자고 싶은데. 와, 지랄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네. 이 염병 개자식들. 그냥 장애물인가봐. 어, 겁쟁이처럼 가면 그만이야. 탈 수 있는 엘리베이터처럼 생겼는데 <laughs> 간단스루. 얼음 비행기야! 조금만 기다려줘. 튜토리얼 이제 끝이구나. 이제 본 게임 시작이다. 염병 스루. <gasps> 지랄 스루! 야, 나 떨어지잖아. 나 떨어지잖아! 됐다. 아우, 놀래라. 염병 스루. 어허. 어허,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휴, 털 뻔했네. 오! 틀어, 틀어, 몸 틀어. 그렇지. 그렇지. 저기 살살 초행길. <laughs> 뭐야, 봉댄스 뭐야. <laughs>
To all the foolish, happiness from madness.
좀 웃을 일 아닌데 지금?
To all the
웃을 일 하나도 아닌데요 지금. 나 안 웃겨 지금. 웃긴 사람이 아니에요. 네?
best revenge is not to be like your enemy.
아우 놀래라 씨. Enemy? 아 미친 새끼. <laughs> 와! 예! 안 되는 거였나? 오 아니야 됐어. 혹시 이거 나무를 밟고 가는 건가? 이거 나무 밟을 수 있는 나무다. 안 되나 봐 미친! <laughs> 안 가는 거 같은데? 가나? 간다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냐고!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 잡았다고! 어? 여기 어, 점프를 왜 한 번 더 했지? 미친놈? 나 너무 손이 미끄러워서 마우스가 <laughs> 빙빙 돈다. 빙빙 돌아. 어, 움직이는 건가? 어, 야, 움직인다! 이제 까불면 안 돼. 왜냐면 제가 까불다가 버스에서도 태초마을로 날아가 봤고 대관람차에서도 또 떨어져 봤기 때문에 깝치지 말고 가야 돼. 와우. 얼음 비행기야! 아니, 아직도 높은데? 엄마! 엄마! 튕기는 건 생각 못 했는데, 엄마! 엄마 왜 나 밀어냈지? 됐어! 왔어! 어? 어? 지랄. 이럴 줄 알았다. 저 얼음 비행기도 내가 봤을 때 못 가는 비행기가 아닌가 싶어. 다 깨지는 건 아닌가 보다. 다 깨지는 건 아니구나. 어, 어디가 깨졌죠, 방금? 떨어지고 있는 건가요, 저 얼음이? 아우! 그냥 계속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가면 돼. 아! 지릴수록! <laughs> 샴페인 뚜껑 따지나 봐. 그런 거였어. 얼음 비행기는 지났는데요?
지났으면 깬 거지.
굴러서 가보겠습니다. 미션 성공 축하 기념 감사합니다. 왕감사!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으므로 굴러서 이 흔들다리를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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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랄! 오, 미친놈! 저 침대 왠지 좀 그래 보이죠? 딱 타고 싶게 생겼잖아. 부처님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지? 아! 아! 얼음 비행기 어떻게 생겼나 봐, 봐보자. 제가, 제가 얼음 비행기 하나만 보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어요? 아니, 만 원도 크고 오만 원도 큰데 무려 십만 원 미션이 얼음 비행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지도 못하고 가면 너무 서운하지 않겠어요? 완벽한 성공. 왕감사! 좋았다.
오! 됐다! 칠칠아, 칠칠아, 뭐해? 너 뭐해? 뭐해? 뭐해?
The night is dark before the dawn.
어! 지랄. 어떻게 산 거야? 너네 어떻게 살았?
바로 뛰어야 해요.
바로 뛰었는데요?
When having made a mistake is called making a mistake.
저 바로 뛰었는데요? 뭐 얼마나 더 바로 뛰어요? 아, 어, 방금처럼 바로 뛰는 거 말고 어떻게 바로 뛰어? 아니, 나 진짜 바로 뛰었는데? 이거는 그러면 쟤네가 보내줘야 돼, 바로. 나 진짜 바로 뛰었는데 억울쓴이네? 자, 오늘의 온리업은 여기서 종료를.